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토론회가 있었습니다. 실업과 빈곤층 증가 등 심각해져가는 사회 문제 해결 방안, 지금 함께 고민해 보시죠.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토론회에 양주시 사회적 기업과 마을기업 협동조합 관계자와 시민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먼저 사회투자지원재단 장원봉 상임이사의 기조발제, 왜 사회적 경제인가 발표가 있었습니다. 사회적 경제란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 같이 자본의 이윤 추구보단 구성원들의 이해를 목적으로 한 경제활동을 뜻하는데요. 개인이 아닌 사회적 목적과 사회적 소유, 역시 사회적 자본의 운영 원리를 따른 사회적 경제는 고용창출과 사회서비스 확대, 나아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이어 양주시의 대표적인 사회적 기업 주 구츠 유인수 대표이사는 실업과 빈곤층 문제 해결을 위해선 안정된 복리후생, 적정 임금 지급 등 기업의 적극적인 의지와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사회적 경제의 큰 틀은 공동체 의식과 나눔, 배려인데요. 다 함께 행복하고 다 함께 발전하는 양주를 위해 모두가 노력해야겠습니다.